안녕하세요. 이번 이야기는 부산에 사시는 허윤정 씨의 사연입니다. 제목은 야한 잡지를 모은 이유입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인 딸아이가 백혈병으로 병원에 입원을 했습니다. 딸은 쓴 약도 잘 삼켰고 지독한 항암 치료도 잘 버텨냈습니다. 하지만 한창 외모에 민감한 나이라 머리카락을 싹 밀어버린 것은 견디기 힘들어했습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인 아들도 누나의 찰랑거리는 머리가 다 잘려나간 것이 속상했는지 울먹거렸습니다. 누나. 식구들까지도 힘들어하자 딸은 그게 싫었는지 어느 순간부터 씩씩한 척하려 애를 썼습니다. 두상이 예뻐서 머리를 빡빡 민 것도 잘 어울리죠? 그렇죠, 엄마? 그런 딸에게 해줄 수 있는 건 그저 곁에 있어주는 것뿐이었습니다. 온 신경이 딸에게 가있다 보니 자연히 아들에게는 소홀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탓인지 아들은 빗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책상 서랍 속에 성인 잡지를 숨겨놓고 몰래 보고 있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아들의 방을 청소하다가 그 사실을 알게 됐을 때 가뜩이나 딸아이 때문에 힘든데 그야말로 억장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다고 무턱대고 야단을 치면 반항만 심해질 것 같아 일단 두고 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그 성인 잡지를 또다시 보게 됐습니다. 엄마, 아까 둘이가 뭘 가지고 온 줄 아세요? 놀라지 마세요. 그 잡지가 이번엔 아들이 아닌 딸의 손에 들려 있었습니다. 아니, 그건... 글쎄요. 엄마, 누가 둘이한테 그랬대요. 야한 생각을 많이 하면 머리카락이 쑥쑥 자란다고요. 그래서 나보고 이런 거 많이 보라고 주고 간 거 있죠? 그래야 머리카락이 빨리 자랄 거라고요. 깔깔거리며 웃는 딸애를 보니 아들에게 정말 고마웠습니다. 아픈 딸아이를 웃게 해줘서, 그리고 삐뚤어 나가지 않아줘서 말입니다. 누나의 머리카락을 빨리 자라게 해주고 싶어 야한 책들을 모았던 아들아이. 사랑스러운 아들의 엉뚱하고 깜찍한 선물로 모처럼 식구들의 얼굴에 웃음이 넘쳐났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아들을 꼭 안아주어야겠습니다.
예, 엉뚱한 아들을 둔 어머니의 사연이었습니다. 글쎄요, 뭐 진짜 야한 책이 머리카락이 나는데 큰 도움을 주는지 안 주는지에 대한 결과는 안 나와 있네요. 제가 요즘 머리카락이 좀 빠지는데 한번 성인 잡지를 보고 머리카락이 자라는지 안 자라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농담이고요. 허윤정 씨 따님이 빨리 쾌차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